차가 빠르겠지? 저기. 보트가 빠르라나? 하... 아, 뿌락지 새끼들 좀 마음에 안 드네, 방금.
프락스. 브락시, 브락시. 야, 이거 윈도우 언제까지 업데이트 해야 되냐?
어?
십일?
어. 이거 빨리 안 하면 업데이트 안 되잖아, 공짜로.
몰라?
문제 단종이지.
난 십일, 난 십일 이미 쓰고 있어가지고.
오른쪽 당근 있다.
아, 나 십일 쓸라니까 사람들이 평이 이상해서 안 쓰고 있는.
일 번 당근.
아이, 그래도 그냥 난 씀.
아니, 어차피 쓸 거니까 써야 되긴 한데.
음.
음. 근데 좀 안 좋더라, 게임하는데. 잘렉 심하다고 사람들.
아무 문제 없는데?
난 있더라.
아무 문제.
컴퓨터 좋은 형들은 상관없겠지.
니 컴퓨터 좋다, 이가, 성호야.
안 좋다?
빨리 가라, 빨리.
나이스!
와, 와, 사고 났다. 아, 하나 보냈는데. 하나 보내봤는데.
장난 아니네.
<laughs> 존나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네, 와.
하나 보냈.
살발하네, 살발해. 까비.
와, <laughs> 까비? 실화가. 살인마들밖에 없노.
아, 오랜만에 또 에스알 유저로서 또 한번 해야 되나?
스알. 이걸 못 올라가?
올라간다, 올라가.
비트야, 올라가자.
그건 올라갈 것 같긴 한데.
불장 언제 오니? 내가.
그건 안 올 것 같긴 한데.
<laughs> 이미 선반영된.
부르장, 부르장.
아, 옷 잘못 입었네. 원하는 옷이 아니네.
육 배율 남음.
필.
뜨알대 구함.
쌀대 여기 창고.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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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오늘 경기 있대요. 토트넘.
안다, 열한 시.
열한 시. 얼마나 똥을 쌀까 또.
오늘 지수랑 코리안 더비 할 수도 있다.
지수? 지수 이지수.
아, 모르나?
김지수.
아, 나는 블랙핑크 지수밖에 모르는데.
아, 씨.
코리아면 안 본다.
야, 우리나라 사람 좀 기억해줘라. 피엘에 있는데, 씨.
<laughs> 이래 있나?
아, 뭐, 손흥민밖에 안, 그래, 손흥민밖에 안 보노. 아,
지수, 지수는 처음 듣는데.
아, 진짜 실화가. 이래 관심이 없어갖고, 발전이 있겠나, 임마, 우리나라가, 어?
그러니까 안 되지, 안 되지.
이래 무관심 하니까 그 명본가 뭔가 해가지고 또 지 알아서 하고 이 난리가 났다, 아이가.
지금 걔네들 그거 한다던데? 문,
국감?
뭐 한다던데? 어, 그래갖고.
응, 국감한다, 국감. 국감 하는데, 인마들 자료를 안 주고 이러더라. 개웃기더라.
<laughs>
몽규 이번에 끝나겠네. 아, 늦었다.
오탄 많이 물어. <laughs> 아, 육 회. 아, 육 회 늦었네.
왜, 왜, 무슨 일 있나?
육 회.
<laughs> 무슨 일 있나? 아, 이거 또 있네, 또 있네, 또 있네.
나 육 배, 육 배나 있어, 육 배나 있어.
야, 있다, 있다, 육백 있다.
여기 육 배.
<laughs> 투신 자살한다.
투신은 적은, 적은데, 적은.
<laughs>
투신 적은.
투신.
박, 이름 까먹었다. 박머시견.
왜 다 묻네.
성준.
어, 박성준. 대가리 크네.
응. 대가리 존나.
영태 스타 잘하는가 봐. 이름 다 외우고 있네.
롱태 친구 중에 스타 프로 게이머 있다.
그래. 대창 하나 구함.
얘네 많이 봤지?
나도 구함. 엠케이 있다.
이렇게 있음.
에이 팔 배율.
아, 들어가고 존나 이쁜 거 있네.
이라, 임마. 니를 위해서 놔둔 거 아이가.
됐다.
아, 대창.
그래서 가야 된다 이제.
저,
대창 뭐 적 잡아 먹어야 돼.
나는 뭐로 갈게? 니는 가라.
음.
가라, 가라, 가차.
가차?
가차?
가차 많이 했지요.
이제 더 이상 안 한다, 이제.
에프씨 온라인.
이제 피파에 더 이상 돈 안 쓴다. 이제 마지막 스쿼드다. 마지막 스쿼드.
진짜 완전 다 꾸렸어. 토트넘의 진심이네.
끝이다. 아니지, 아니지. 토트넘이 워낙 못하니까 내가 직접 하지, 전술을. 엠제 전술을 내가 직접 쓴다. 답답이네. 답답.
에프씨, 에프씨 이십오 나오던데?
나왔다 벌써.
응.
그거는 좀 심한 게임이다. 일 년마다 나오는데 일 년마다 현질한 거 다 없어짐.
와, 개쓰레기.
어. 일 년용.
간다, 먼저.
가라, 임마. 가라, 가라, 가차. 나 차 있대, 용태야.
응?
가라, 가라, 가차. 가라, 가라, 가차.
또 이상한 거에 꽂힌 냈다.
<laughs> 이상한 거라.
<laughs> 이상한 거에 꽂힌 냈다.
이상한 거라니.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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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름?
가라데밖에 모르는데.
아,
아,
<laughs>
이걸 몰라? 얘 진짜 큰일 난다. 니. 항고 누나한테 두드려 맞는다. 그 누나들 요즘에 뭐하고 사노 궁금하네.
잘 살겠지.
잘 살겠지.
어, 좆됐다. 물에 빨.
아니, 다리 건너다가 물에 빠진 놈이 세상에 어디 있노, 이거 진짜. 실화가, 이거.
시원하게요. 수영도 하고. 완전
아니, 근데 물에,
태풍 오는데 수영하고 자빠졌네.
럭키비키잖아.
아니, 물에 빠질 상황이 있나, 이게. 조키비키야.
일로 온나 형도 빠지게 돼 있다.
안 빠지는데?
어, <laughs> 영태 나이스. 영태 참 치아도 끼다.
아니, 뭐, 바보, 바보들이가, 이거.
<laughs> 참 끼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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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어, 아, 아. 형, 나도 갇혔어. <laughs> 씨, 그거 아이가.
<laughs>
어, 느린 차 안 타나?
알겠다.
너네 좀 타라. 어, <laughs>
장난 아니네.
다 부사분.
나도 느린 차 안 탄다, 임마.
야, 쓰나? 어,
아, 빵. 범퍼, 와. 우리가 더 세지.
어,
<laughs> 어, 뒤집힌 거야, 이거.
<laughs>
어, 계속, 어, 시비를 거네.
어,
<laughs>
람보다, 람보.
어,
당근은 안 되지.
본질이 좋긴 좋네.
저거 맞나? 앞에 보급 떨어지.
<laughs> 왜, 왜, 왜,
왜, 이거 왜 안 타는데?
불난다, 불난다.
<laughs> 아이씨.
왜, 왜 불러?
몰라.
이거 차가 새로 구한 거 맞나? 피가 사라지.
왼쪽 고전이 있다, 그대로.
보급 먹으면 되나?
어,
앞에 집 사람 없나?
있지, 당연히.
없는 것 같은데. 먹어라.
아니, 니 먹어라. 나 안 먹는다, 보고.
여기 기다리고 있을게. 집 먹고 있을게.
아, 피공이다, 뭐라.
특성 캐스트 해야지.
아, 캐스트해야겠다, 가나. 아, 이거 보정기 먹어라, 용태야, 여기.
아, 제동기 있어.
아, 이거. 어, 오케이.
빵빵 뭐야? 글라이드 싫어, 저기.
형어, 제동기 필요하나?
어.
없나? 필요하네.
좋은 거 맞네. 문 닫지 말고.
어, 이걸 나와.
끝까지 길 막으라.
이걸 나와. 특종캐 간다, 특종캐.
탈 것 연료주 했, 했는데 왜 클릭 안 되지?
연료주입도 있나? 그것도 뭐, 주관이가.
아니, 이렇게 다시 한번 해봐.
어, 보급총.
기름 풀이네.
기풀.
여기, 여기도 채워놔라, 여기, 여기.
기한 풀 사이가. 야, 디엠알만 들면 탄 몇 발 있어야 되나?
백발.
백발이면 되나?
몰라, 나 그 정도.
이엠알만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나이스. 바로 앞에.
소형기 두 개. 어, 제동기 떠있네?
괜찮다. 그게 다 쓰라.
제동기 안 샀나?
에스알 없나, 에스알?
뭐, 쌀대?
아니, 에스알. 총. 에스알 쓰고 싶네.
네, 없네.
이공구니까. 용태거 온다. 지붕 위에 떨어질 것 같은데?
왜 스킨이 안 입힘?
어디 부- 벽에 붙어 있거나 그래서 그래.
어!
왜 스킨이 <laughs> 안 입히노?
아, <laughs>
왜 계속 차를 웅시는데, 아. 아.
<laughs> 아, 안에, 안에, 안에 구상 있다.
나 음료, 음료수 하나만. 음료수가 없다.
그, 저, 만년식 구상 두 개.
그건 괜찮다.
영택 어디 오는데? 안 오는데.
위에 있다.
지붕 위에 있다, 지붕 위에.
아, 콜보.
저, 야, 저기도 보급 있는데?
음, 떨궜어.
보급잔치노.
보잔.
도전.
보잔?
이거 맞나? 우리 보급 먹고 다 이거.
이거, 이거 깔, 깔리면 이거 죽는다던데?
빨리 볼까? 안 깔리 죽는데? 하마스인데? 지소 있네.
계속 필요 없다.
보자.
어, 십 호 버림.
히퍼?
음, 나 너무 무거웠어.
여기 삼, 삼조끼 안 먹나, 아무도.
조끼가 있어?
어.
삼조끼, 나 삼조끼. 언덕에 살아, 언덕에 사람.
싸운다. 저 보급 먹으러 가는 것 같다.
들어간다.
보급 먹으러 가는 것 같다. 보급 먹으러. 아, 나이스.
뭐, 비창, 비창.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개피, 길리 개피.
일, 이 기절.
하나 내렸다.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각 벌려야겠는데, 멀리? 아, 창원.
야, 저기 하나 들어갔어.
아. 일평집 뒤.
하이마트 사람 있다.
하이마트 있다고?
아까 소리 나던데?
일평 뒤. 일평 뒤.
일평 뒤?
오! 하이마트 형님.
그거 잡고 하이바탕 좀 봐줘.
연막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아, 하모야 띠 나온다. 여기. 연막 그거 칠 텐데. 하나 필, 다시 하지. 뚝배기 날려놨다.
그쪽 정리됐냐?
차 탔다. 다시 탔다. 라이딩해. 뭐야, 씨 포 자살했는데? 씨 포로? 있다, 아직 있다. 뭐, 어디야? 일, 일평집 옆에 하나 더 있다. 하나 기절.
아, 저 한마 형님 때문에 내 죽을 뻔했네.
블루 존 깔았다. 동아 블루 존 깔았어. Blue zone, blue zone 깔았다고.
어,
<laughs>
빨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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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져. 하마 형님들 끝났나?
다른 애 죽었는데? 내 거 킬 안 들어오는데?
여기, 여기, 여기.
블루조 하나 다 까봄. 문 열었다. 하나 더 있다.
아, 내 살리, 살리, 살리도, 씨.
언덕 위에 있다. 언덕 위에.
나 연막이 없다. 큰일 났다.
아니, 씨발, 차가 이렇게야? 차 없어?
응. 형, 형 새로 가야 돼.
어.
어, 죽을. 정면에 차 진행 있었다. 영태야.
응, 봤다, 봤다, 봤다. 얘네 내려갔거든요. 우리 여기, 여기 언덕이나 쓰면 될 듯?
오케이.
어, 앞에 사람 내렸다, 사람 내렸다.
라이딩. 잡자, 이거. 연막 안에.
뭐야, 뭐야, 뭐야.
연막 안에 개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집인가?
집도 있고, 저 멀리도 있고.
살리고 있다.
어.
아, 자기장 오는데?
왼쪽 사운드 나왔다. 나왔다. 하나 나와있다.
아, 나 연막이 없는데 연막이 없어.
기절, 기절.
일.
나 죽었다. 연막 하나 떨궈줄게. 연막 뿌려줘.
어.
블루존 하나 깠다. 앞에.
집, 집각 가려줘야 돼.
위에서 쏜다. 차 빠져야 돼. 차, 차 살아있나? 다? 빼자, 이거 안 되겠다.
하나 살아있어. 하나 살아있어.
가면, 아유, 씨발.
여기, 여기, 여기 언덕 밑으로 집으로 들어간다. 집으로 들어간다.
템이 없네. 힐템이.
삼 스택.
연막 없나 이제?
여기 소리 나는데?
아, 없어.
여기 소리 나. 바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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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
차 타자, 이거 안 되겠다. 십.
둘이 들어가. 둘이 들어가. 나 스택이 너무 많아.
위에지? 위에 있다.
아,
아, 씨발, 연막이 없어가지고.
망했다, 이거. 아, 나 피 없는데. 부상 없어.
나 내 거 시체 먹어, 내 시체 먹어, 내 시체 먹어.
죽었어, 죽었어. 아하.
아, 씨.
<laughs> 저기 너무 많네.
주의. 짱신.